이철우 변호사입니다. 어, 미국의 어, 소액 투자 비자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뭐 자녀들의 교육을 위해서 또 미국에서의 생활을 위해서 어, 미국에 입국을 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미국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어, 비자의 발급 요건도 굉장히 좀 까다로운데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 큰 돈을 들여서 어, 미국 투자 이민을 가거나 아니면은 어, 고용 비자, H비자, 또 주재원 비자인 L비자 같은 것을 받아서 어, 미국에 입국을 하기도 합니다. 어, 그 중에 한 형태로서 어, 소규모의 자영업이나 소규모의 비즈니스에 투자를 해서 미국에서 어, 체류를 할 수 있는 자격을 받는 것이 어, 소액 투자 비자라고 합니다. 어, 영어로는 이투 비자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경우에는 미국에 가서 어, 뭐 세탁소라든지 식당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미장원, 뭐, 뭐 과일 가게, 뭐 여러 가지 형태의 소액을 투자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사업체를 어, 설립을 하든지 양수를 해서 운영을 하게 되면 어, 그 본인과 그 가족들이 미국에 체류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미국에서 어, 합법적으로 거주가 가능하기 때문에 자녀들이 미국 공립학교에 다닐 수가 있고요. 어, 이런 경우에는 미국에서 고등학교까지는 어, 무상교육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좋은 어, 교육 시스템이 되어 있는 어, 그런 지역에 가서 이런 비즈니스를 하고 생활을 하면 어, 부모로서는 어, 미국에서 체류하면서 비즈니스도 할 수가 있고 또 자녀들은 미국의 좋은 공립학교에 다닐 수가 있어서 뭐 일거양득인 어, 이런 제도가 있습니다. 어, 다만 어, 소액 투자 비자의 경우에는 어, 자영업이나 투자 단위 자체가 작기 때문에 어, 부모들이 어, 미국에 가서 어, 성실하게 어, 생활을 해야만이 어, 성공할 수가 있는 어, 그런 비즈니스 투자 형태인 것입니다.